아, 무슨 자꾸 갈비탕을 먹으래. 갈비탕은 안 먹는다니까. 좀 더 먹을 거야. 이별하시면 벌칙으로 먹방하시고. 먹방이 왜 벌칙입니까? 좋은 거 아닙니까? 먹방 좀 해주십시오. 먹방을 왜 해달래 자꾸. 여기 먹방 채널 아니라고요. 와, 이게 진정한 번개 맛집이지. 야, 이거 미쳤는데. 이거 육 번개 쓰면 이거 다 날라가잖아. 이거 투석기 초록색이라 가지고 이게 바로 갈비탕 맛집이지. <laughs> 아니, 무슨 갈비탕 먹으면서 삼별을 어떻게 합니까? 불가능한 미션입니다. 아니요, 먹방 안 합니다. 이분들이 지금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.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라 가지고. <laughs> 자, 오늘 첫 번째 공격할 조합은 번개 호구 조합인데 도둑고블린도 홀을 따는 전략입니다. 제일 처음에 모놀리스와 싱글 투석기 두 개 사이에 육 번개를 써가지고 투석기랑 요거 세 개, 네 개 다 잡아주고요. 완전 개이득이죠. 그리고 여기 점프를 깔아주면서 여기 대폭 체크, 여기 대폭 체크 해주면서 도둑고블린을 일단 클랜성 쪽으로 다 집어넣어가지고 클랜성을 일단 먼저 잡습니다. 클랜성 안 나오게끔 만들어주고요. 그리고 나머지 도둑고블린도 넣어서 홀까지 따줍니다. 그리고 홀 독댐이 어느 정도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처킹과 바바킹을 여기다 넣어줄 건데 얼굴 몸빵 대주면서 헤드헌터 넣어서 아처킹과 상대 바바킹까지 잡고요. 그리고 바바킹과 아처킹이 이제 같이 갑니다. 같이 갈 때 바바킹 스킬은 써가지고 우오 해가지고 바로 빨리 보내버리고 여기 골렘 한 마리 넣어서 벽을 뚫어가지고 아처퀸을 요 사이 방으로 넣어줍니다. 그러니까 여기 라인을 다 정리하라는 아처퀸의 임무고요. 그리고 한시 방향으로 호그라이더와 로얄 챔피언, 워든, 배틀드릴은 세 시 쪽에 넣어가지고 한 바퀴를 쭉 돌아가가지고 나중에 헤드헌터도 넣어서 무적을 써서 로챔도 잡고 뒤쪽에 있는 방타 건물들을 다 정리해준다면은 완파가 날까요? 육 번개 먼저. 그럼 여기 지진마법 때려도 되잖아. 홀 열려도 되잖아. 야, 이러면 완전 개이득이구만. 근데 모놀리스가 고쳐질 수도 있어. 장인의 집 멀어 멀어 멀어. 아하! <laughs> 대폭? 대폭? 어, 왜 나와? 왜 나와? 나오지마, 씨! 야, 잡아야 된다? 어허! 야, 근데 이거 정리가 안 될 것 같? 내전탑이 있네. 야, 그냥 넣어야겠다, 이거. 어쩔 수 없다. 그냥 사이드 쪽으로 가, 같이 넣으려고 했는데, 이거 내전탑이 나와가지고, 뭐 어쩔 수가 없다. 그냥 가고 싶은 대로 가라. 내가 자유를 줄게. 도비는 자유예요. 바바킹 너는, 야, 바바킹! 내려오면, 어, 월부야! 아니, 월부가 점프 타고 저 미친! 야, 그런 짓 하면 안 돼. 니가 점프 타고 가면 안 돼.
야, 근데 이거 잠깐만, 이게 지금 퀸이 정리를. 자, 근데 가야돼, 가야돼. 시간 없다. 아하! 어, 무적써. 아, 제발. 여기 힐 한번. 자, 퀸 잘하고 있어! 내가 그걸 원했어, 너한테! 너한테 바라는 건 단 하나! 그쪽 라인을 잡아주나! 자, 힐 마법 깔아주고, 법사 또 넣어주고. 아, 순조로워, 순조로워! 아직 배틀딜도 안 쳐줬고, <laughs> 아이스도 있지롱! 어, 광부도 넣어주고. 광부 원래 여기서 쓰려고 한 건 아닌데. 자, 헤드헌터 넣어서 아처 타워 때려버려. 아처퀸 살려. 그렇지, 그렇지. 아, 끝났네. 아, 너무 쉽게 했네. 아, 요즘에 너무 잘하는데, 이 큰일 났네. 아, 이 채널에 컨셉, 정체성이 사라지고 있다, 이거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두 번째 공격 남아있으니까 거기서 약간 이제 못하는 모습을 연출하면 되겠지. 컨셉 바뀌셨네요. 떠나야겠다. 무슨 떠나긴 뭘 떠납니까? <laughs> 네, 미션 받습니다. 반빠다니. 월급날입니까? 금액대를 봐야지. 저의 지금 신성한 클랜전 공격을 아무 때나 쓸 순 없지. 성수님, 예전에 그 일별 구십구 하면은 이십만 원 미션이었나? 사십만 원 미션이었나? 하여튼 있었는데 그냥 완파 때렸어. 아니다, 이별했다. 천만 원을 걸어봐봐. 내가 일별을 하나. 이거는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. 민폐를 끼칠 순 없어. 근데 천만 원 받고 그냥 클랜원들한테 치킨 한 마리씩만 줘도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? 배치바 사이즈 두 줄로 최대로 키워서 완파하면 사천구백 원. 두 칸에 제일 크게 하면 엄청 클걸? 거의 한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나? <laughs> 아니 무슨 배치를 절반이나 가리노. 여기까지 다 가리네. 두 번째 공격 조합은 드박 조합이고요. 화염투척기입니다. 자, 먼저 다섯 시 방향에 자이언트 한 마리와 호그라이더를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박격포를 잘라준과 동시에 여섯 시 쪽에 화염투척기를 넣어줄 겁니다. 파투로 여기 라인을 정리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홀 쪽 골드통에 벽을 뚫어서 도둑고블린으로 정리하고 요 위에 있는 정제초도 도둑고블린을 잘라주고요. 도둑고블린 한 마리 더 넣어서 홀 쪽에 체크해주면서 투명마법타워 빼줍니다. 그리고 난 뒤 나머지 도둑고블린을 넣어서 투명을 깔아서 홀까지 정리를 해줍니다. 요게 이제 첫 번째 단계고요. 네 시 방향으로 드래곤과 드래곤 라이더, 벌룬, 워든 넣어서 분노를 깔아서 무적을 써주면서 안쪽으로 이제 진입을 해주면서 모놀리스 라인까지 다 잡아줘야 되고요. 그리고 세 시 벽을 뚫어서 바바퀸과 아처퀸을 얼굴 몸빵 대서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갑니다. 클랜성이 나오겠지만 이렇게 가는 게 좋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. 그리고 한 시 방향 박격포 쪽으로 박쥐 마법을 써서 박쥐를 이렇게 이동시키면서 가다가 이쯤에서 투석기랑 마법사 타워를 얼려주면서 진행을 한다면은 박쥐가 이것도 잡고 여기까지 와서 잡고 요 뒤쪽에 있는 마법사 타워도 얼려가지고 잡아준다면은 망할라나? 자, 이거 완파하고 갈비탕 맛있게 먹으러 갑시다. 이게 너무 크긴 한데 할 수 있습니다. 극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너무 크네 근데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못 잡겠다, 못 잡겠다, 못 잡겠다, 못 잡겠다, 못 잡겠다, 못 잡겠다. 아! 아! 아, 씨. 없겠지, 아무것도? 어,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자, 시간 없다. 아, 근데 여기서 해골 트랩 나와도 문제인데? 해골 트랩 나오면 화투 쪽으로 갈 텐데? 아, 화투 쪽으로 가잖아. 아, 이건 뭐야! 아, 왜 투명 마법타워 또 안 빠졌는데, 왜? 아, 씨. 야, 홀 잡아야 된다. 꼭 잡아야 된다. 아니, 모놀리스 쪽으로 가라고! 아저씨야! 모놀리스 쪽으로 가라고요. 아, 진짜 로챔 넣어, 그냥. 아, 씨. 아, 씨. 아, 이 아이스 세 개밖에 없는데? 제발 잘 올려야 된다! 어, 올려졌다, 올려졌다. 제발 잘 올려야 된다! 어. 제발 잘 올려야 된다! 아, 근데 뒤에 마타 하나 있잖아. 제가 이게 배치바만 안 했어도 이거 완판데. 아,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미를 드리려다가 미션 둘 다 실패했네. 아, 공짜 갈비탕 먹을 수 있었는데, 씨.
흥전등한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제 진심을 알아주시는 분이 또 계시네요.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재미를 쫓아가고요. 어, 시청자분들을 위한 방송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. 여러분들도 현생을 사실 때 너무 돈을 쫓지 마시고 다른 거에 가치를 두시고 쫓아가다 보면 돈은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